네, 안녕하세요. 저는 아산 도고 소재의 비씨피 콘텐츠 학교 메이커 스페이스를 운영 담당하고 있는 김태희 책임입니다. 말 그대로 해석을 하자면은 만드는 사람들을 위한 공간이라는 건데요. 어, 해외에서는 차고에서 본인만의 물건을 만들어내거나 그 고쳐내는 문화가 디아이와이 메이커 문화입니다. 어, 그렇게 해서 마이크로소프트나 애플 같은 대기업들도 차고에서부터 시작이 됐다고 하는데요. 어, 한국에서도 선조들은 마당에서 가족들이 모여가지고 다양한 물건들을 만들어내곤 했다는데, 오늘날 특히나 한국에서는 생활 방식이 대부분 따로 마당이나 차고가 존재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어, 그에 따라 무언가 어, 직접 만들어내고자 하는 메이커 욕구를 해결해주는 공간이 필요하다고 해요. 그래서 국가의 다양한 지원 아래 어, 각 지역의 유휴공간 그리고 대학 공간 중심으로 해서 메이커 스페이스가 생겨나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메이커 스페이스는 창작자의 아이디어 실현 그리고 메이커 문화 확산을 위해 운영이 되고 있는데요. 그에 따라서 기본 장비로 쓰리디 프린터, 레이저 가공기, 그리고 수공구 등이 기본 배치가 되고 각 메이커 스페이스 성격에 따라서 이용자가 사용할 수 있도록 다양한 장비가 구비되고 있습니다. 메이커 스페이스는 아산 도고 지역에 위치해서 다른 메이커 스페이스와 다르게 시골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 목표로는 도시와 낙후 지역의 디지털 정보 격차 해소를 위해서 운영이 되고 있는데요. 어, 기본적으로 메이커 스페이스에 필요한 쓰리디 프린터, 레이저 가공기 등의 메이커 장비를 보유하고 있고, 어, 아무래도 주 이용자가 지역의 작은 학교 아이들 그리고 지역의 농촌민들 대상이라 처음부터 디지털 장비를 사용하시기에 좀 어려움이 예상이 되기 때문에 만들기 문화에 다가가기 쉽고 기초적인 것부터 시작하기 위해서 수공구 및 목공공구 장비 위주의 목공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어, 내부 공간 외에도 야외에서도 작업이 가능하도록 시설을 구축을 했고요. 각종 용접 및 금속 절단, 그리고 차량 경정비를 할 수 있는 공간도 야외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기존의 메이커들을 위해 디지털 장비 공간도 구축을 해놨고요. 어, 전자 납땜 공간, 그리고 유브이 평판 프린터, 시트지 커팅기, 승화정사, 미싱, 코딩 교육 공간, 핸드메이드 교육 공간들이 마련이 되어 있고, 또 토론을 위한 coworking space, 그리고 농촌 스마트 농업 테스트 공간 등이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최근에 많은 분들이 관심이 높아진 그 폐플라스틱을 활용한 시제품 제작을 위해서 저희가 분쇄기나 금형 사출기, 펠릿 쓰리디 프린터 등의 다양한 장비도 구축이 진행되고 있고요.
저희 메이커스페이스 외에도 각 지역마다 메이커 스페이스들이 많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어, 요즘 시국에 어, 특히나 활용도가 많이 낮아져서 아쉬운데요. 어, 제조 창업을 생각하시는 분들이나 그 외에 간단하게 본인만의 무언가를 만들어내고 싶으신 분들, 또 뭔가 망가졌는데 직접 고쳐보고 싶다는 작은 생각으로 한번 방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또한 메이커 문화가 새로이 지역 커뮤니티를 만들어낸다는 좋은 의미로 시작된 공간들이니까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본다는 생각으로 메이커 스페이스를 한번 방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